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요, 자동차 앞유리에 숨겨진 대박 꿀팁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실게요. 세게 구독, 좋아요, 세게 세게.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세게 쎄게형입니다. 자, 오늘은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동차 앞유리창에 숨겨진 대박 꿀팁에 대해서 말씀드릴 예정인데요. 자, 그러면 바로 잡설 집어치우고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대체 이렇게 봐서는 앞유리창에 대박 꿀팁이라는 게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근데 비가 온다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사이드미러에 분무기를 뿌리고 일반 물입니다. 그 다음에 앞유리창에도 물을 뿌립니다. 자, 이렇게 뿌렸으면은 차량에 한번 탑승을 해볼게요. 이렇게 비가 온다고 연출을 했을 때 앞유리창으로 사이드미러를 보게 되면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비가 계속 오는 도중에는 시야가 더 확보가 안 돼가지고 엄청나게 위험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근데 이 앞유리창에 빗물이 없으면 얘기가 달라지겠죠? 자, 그래서 이 빗물을 없앨 수 있는 꿀팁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이렇게 키게 되었습니다. 요 방법은 비가 올 때만 효과가 좋은 게 아니라 야간 운전 시에도 시야가 엄청나게 잘 확보되며 빛번짐에도 효과가 좋다는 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 대박 꿀팁에 대한 아이템을 소개해 드릴게요. 그 대박 꿀팁의 준비물은 바로 두두두두 짠! 이겁니다. 방수필름이라는 제품인데요. 요 제품 뭐 인터넷에서 몇천 원이면 구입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아주 쉽게 구매할 수가 있고요. 방수필름이라고 치면은 많이 나옵니다. 그 중에서 아무거나 구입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이 방수필름을 한번 사용을 해보고 그 효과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아시겠습니까? 자, 일단 사용 방법은 엄청나게 간단합니다. 작업할 부위를 깨끗하게 세척을 해줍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창문 세정제로 몇 번 뿌려서 세척을 하도록 할게요. 자, 이 필름을 붙이기 전에 창문을 살짝 적셔줍니다. 그리고 요 방수 필름을 붙일 건데요. 많이 이쁘게 할 필요 없어요. 차량 실내에서 밖을 봤을 때 사이드미러와 교차되는 부분, 그 부위를 딱 붙여주면 돼요. 그리고는 요 헤라가 있으면은 헤라로 물기를 싹 빼줘요. 요거 여러분들 모두들 핸드폰 액정 붙여봤잖아요. 자, 이렇게 물을 다 빼줬으면은 겉에 있는 스티커를 떼줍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물기를 다시 한번 빼줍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까지 재확인을 했으면 작업 끝! 자, 이렇게 해서 빗물 방지 작업을 마무리 했는데요. 필름을 붙였음에도 불구하고 티가 하나도 안 납니다. 제가 솔직히 붙인 걸 알아서 붙였네 이 정도이지, 모르는 사람들이 봤을 때는 티가 하나도 안 나요. 그리고 이렇게 티가 안 나려고 하면은 물 빼는 작업을 최대한 완벽하게 하는 게 키포인트입니다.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그 효과가 얼마나 있는지 비 오는 상황을 연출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지랄하고.
대박이지 않습니까? 여기만 지금 네모나게 물에 반응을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안에서 봤을 때는 시인성이 엄청나게 좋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차량 안에 들어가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지금 이 방수 필름을 붙이지 않은 곳은 이렇게 빗물로 가득합니다. 그래서 밖에가 잘 안 보여요. 하지만 이 방수 필름이 작업된 곳에서는 시인성이 아주 훌륭합니다. 사이드미러도 잘 보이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 작업을 하게 되면은 비가 올 때뿐만 아니라 야간 운전 시에도 시인성이 엄청나게 좋아지고요. 해가 뜰 무렵, 해가 질 무렵에 빛번짐도 훨씬 완화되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구독은 했겠지. 자, 이렇게 해서 운전석 앞유리창에 숨겨진 대박 꿀팁에 대해서 말씀드려봤는데 어떻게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여러분들도 이 작업을 필수로 하신 다음에 비가 올 때 선명하게 운전을 하시고 야간 운전 시에도 잘 보이게 운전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앞으로도 재밌고 유쾌하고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쎄게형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리겠고요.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세게.